오늘은 안과의사회의 학술대회 날입니다. 학술대회 어저께는 전야제 했고 오늘 이제 본 학술대회 날인데 아침부터 굉장히 많은 분들 오셨어요. 여기 천 명 가까이 오셨고, 사실 제가 학술대회 홍보위원장이라 준비하느라 좀 어제 밤부터 와서 있었는데, 오늘 이제 이따가 좀 이따가 강의를 할 건데, 제가 개인적으로 혼자 하는 강의는 아니고 이제 굴절교정 수술 전문으로 하는 병원 세 병원의 원장님들이 모여서 discussion하고 또 서로 토론하는 시간을 갖는 건데, 제목이 좀 재밌습니다. 이게 흑백 집도의예요. 흑백 집도의. 요즘 흑백 요리사가 유행이라고 하는데 <laughs> 라식 라섹, 그다음에 아이씨엘, 스마일 이런 수술들에 대해서 서로 토론하는 재밌는 내용들로 어, 강의가 진행될 예정이고요. 안과의사회 학술대회는 일 년에 한 번 있는 안과의사회 하는 행사 중에 제일 큰 행사거든요. 그래서 굉장히 공신력 있는 그런 자리인데, 여기서 어쨌든 강의할 수 있는 영광을, 기회를 주셔서 굉장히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
우리가 직관적으로 딱 느꼈을 때 켈로이드면 주로 강한 스테로이드를 막 주죠. 근데 알고는 있지만 약간 높은 에너지의 쉬운 강의를 택해서
이병훈 원장은 원장은 그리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